음, 안녕하십니까. 어, 일 년 전에 데이터베이스 중점 웹개발 연속 강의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동영상 강의를 했었는데요. 제가 그라는 핑계로 어, 일 년 거의 한 십 개월 이상, 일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다시 <laughs> 진행하려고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어, 해당 프로젝트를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로 구성을 했었는데요. 제 블로그에 오시면 이렇게 어, 지난번에 했던 프로젝트 그 리스트가 보여요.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걸 한 번도 안 보신 분들은 지난번에 어떤 걸 했었는지 여기에서 히스토리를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거고요. 그거에 이어서 오늘부터 새롭게 진행을 할 건데, 이번에는 지난번에 했던 프로젝트를 이어서 할 건데 아키텍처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개발 툴은, 어, 이클립스가 아닌 IntelliJ로 할 거고요. 그다음에 프레임워크는 스프링부트. 지난번에는, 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였는데 이번에는 스프링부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비는 지난번에 CUBRID하고 마리아디비를 섞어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단은 CUBRID는 좀 빼고 마리아디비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툴은 디비에버라고 요새 괜찮은 툴이 있더라고요. 무료로 나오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IntelliJ를 한번 깔아보세요. 없으신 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IntelliJ를 쓰시면 되고요. IntelliJ는 들어가시면 이렇게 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나오는데요. 이 위에 거는 유료 버전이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커뮤니티 버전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거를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돼요. 설치를 하면 IntelliJ가 설치가 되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IntelliJ에서 이제는 저희가 기존에는, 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였는데 이거를 이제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로 이제 만들 건데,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그런 걸 알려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요 사이트를 보고 참고를 해서 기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바꿨습니다. 바꿔가지고, 어, 프로젝트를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구성한 모습은, 어, 밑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한번 요 사이트를 보시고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는 어떻게 생성하는지 한번 보시고 싶으신 분, 분들은, 어, 혼자서 만들어 보셔도 되고요. 제가 맨 밑에 압축된, 현재까지 개발된 압축된 소스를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압축을 바로 풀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할 일은 디비에버라는 어, 디비 툴을 어, 설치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비아이오라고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디비에버를 설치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어, 각종 디비들을 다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설치를, 저는 디비에버를 설치를 한 건데, 디비에버를 설치를 하면 새 데이터베이스 연결이라고 지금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각종 데이터베이스를 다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디비, 뭐 디비투, MySQL, 오라클, Postgre. 뭐 저는 요새 프로젝트에서 Postgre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어, 디비를 연결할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디비에버를 지금 설치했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디비를 설치해서 지금 현재 연결된 디비는 마리아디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비에버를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 로컬에 마리아디비가 없으신 분들은 마리아디비 오알지에 들어가셔서 마리아디비도 예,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리아디비까지 모두 설치가 끝나신 분들은 이렇게 디비에버를 한번 실행해 보십시오. 실행하셔서 아, 처음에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연결 화면이 뜨고요. 이때 마리아디비를 선택을 하신 후에 디 로컬에 설정된 본인이 마리아디비를 까실 때 설정한 정보대로 입력을 하시면 뭐 데이터베이스라든가 username, 비밀번호 이런 거를 넣으시면 얘는 연결이 될 거예요. 어, 이렇게 본인이 생성한 데이터베이스 및 연결 정보를 설정하시고 테스트 커넥션을 클릭하시면 어, 디비에버는 데이터베이스마다 jar 파일을 다운로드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마리아디비하고 관련된 jar를 다 다운로드 하면 아래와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었다는 그런 메시지가 보이실 겁니다. 어, 그리고 어, 저는 마이웹이라는 저는 마이웹이라는 그 마리아디비를 만들 때 마이웹이라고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만들었는데 그 마이웹이라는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네 개의 테이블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코드, reservation, rooms, user 이렇게 네 개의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이러한 테이블이 없으신 분들은 먼저 마이웹이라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드신 후에 그 다음에 요 지금 올려놓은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그 디비에버에서 어, 여기 보시면 여기 화살표를 누르시면 New 에스큐엘 Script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거를 클릭하신 후에 여기 있는 스크립트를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로서 복사해 가지고 한, 하나씩 데이터베이스 생성하는 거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코드 실행하는 거 생성하시고, 그 다음에 복사해서 요거 reservation 생성하시고 해서 네 개의 테이블을 모두 생성을 하신 후에 어, 저처럼 이렇게 네 개의 테이블이 보이시면, 보이신다고 하면은 제대로 생성이 되신 거고요. 그 후에는 가장 기본적인 어, 데이터를 또 구성할 수가 있는데, 이 스크립트를 복사해다가 몇 가지 복사해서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유저 어, 데이터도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하셔 넣으시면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가 구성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구성을 해서 보시면 데이터 테이블이 보이고 이렇게 데이터들이 보이실 겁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를 만들 건데, 제가 완성된 소스를 올려놨어요. 이렇게 myapp underbar 일 일차 zip이라는 파일을 맨 밑에 올려놨는데, 얘를 풀어서 어, 설치하시면 되고, 그 처음에 그 IntelliJ를 설치하셨을 때 그 이클, 어, IntelliJ를 실행하면 예전에 이클립스처럼 workspace라는 걸 아마 선택을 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소스를 제는 저는 E 드라이브가 있어서 E 드라이브 밑에 아이디어 프로젝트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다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IntelliJ를 설치한 그 압축을 푼 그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처음에 IntelliJ를 설치했고 Close Project를 하신 다음에 Close Project를 하시면 이렇게 이제는 화면이 떠요. 그러면 어, 서치 프로젝트 있죠. 그래서 오픈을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이 압축을 푼, 제가 이제 올려놓은 그 파일을 압축을 푼 그 디렉토리를 쭉 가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저는 이제 디이에 E 드라이브 밑에 아이디어 프로젝트 밑에 이제 myapp이라는 그 거에 여기다 압축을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myapp을 선택하시고 오케이를 하시면 이게 이렇게 열립니다. 예, 열리실 거예요. 소스가 이렇게. 그러면 어, 기본 어, 프로젝트 폴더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제가 캡처해놓은 대로 이런 식으로 파일들이 보이면 아, 압축이 잘 풀렸구나, 그리고 프로젝트가 잘 IntelliJ에 로드가 되었구나 라는 걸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이어서 나머지 네, 세팅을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